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9장입니다. 사무엘상 9장 15절부터 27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사무엘상 9장 15절부터 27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십니다. 시작. 사울이 오기 전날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알게 하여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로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았노라 하셨더니 사무엘이 사울을 볼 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다스리리라 하시니라. 사울이 성문안 사무엘에게 나아가 이르되 선견자의 집이 어디인지 청하건대 내게 가르치소서 하니 사무엘이 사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선견자이니라. 너는 내 앞서 산당으로 올라가라. 너희가 오늘 나와 함께 먹을 것이요 아침에는 내가 너를 보내되 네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내게 말하리라. 사흘 전에 이른 네 암나귀들을 염려하지 말라. 찾았느니라. 온 이스라엘이 사모하는 자가 누구냐? 너와 네 아버지의 온 집이 아니냐 하는지라. 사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니이까. 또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하니이까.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말씀하시나이까 하니 사무엘이 사울과 그의 사환을 인도하여 객실로 들어가서 청한 자 중 상석에 앉게 하였는데 객은 30명가량이었더라. 사무엘이 요리인에게 이르되 내가 네게 주며 네게 두라고 말한 그 부분을 가져오라. 요리인이 넓적다리와 그것에 붙은 것을 가져다가 사울 앞에 놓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보라, 이는 두었던 것이니 네 앞에 놓고 먹으라. 내가 백성을 청할 때부터 너를 위하여 이것을 두고 이 때를 기다리게 하였느니라. 그날에 사울이 사무엘과 함께 먹으니라. 그들이 산당에서 내려 성읍에 들어가서는 사무엘이 사울과 함께 지붕에서 담화하고 그들이 일찍이 일어날새 동틀 때쯤이라. 사무엘이 지붕에서 사울을 불러 이르되 일어나라, 내가 너를 보내리라 하매 사울이 일어나고 그 두 사람 사울과 사무엘이 함께 밖으로 나가서 성읍 끝에 이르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사환에게 우리를 앞서게 하라 하니라. 사환이 앞서가므로 또 이르되 너는 이제 잠깐 서 있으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네게 들려주리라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본문에는요, 기스의 아들 사울이 잃어버린 암나귀를 찾으러 다니다가 사무엘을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만남에 관한 스토리를 살펴보면 곳곳에 하나님의 예비하신 손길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울의 아버지 기스가 암나귀를 잃어버린 것부터 하나님의 손길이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그 사울이 암나귀들을 사흘 동안 찾다가 찾지 못하고 심지어 베냐민 지파 경내를 벗어나서 에브라임 지파 경내 산지까지 가게 된 것도 결코 우연이라고 볼 수 없지요. 또한 암나귀들의 행방을 묻기 위해 선견자를 찾으러 성으로 올라가다가 사울과 사환이 소녀들을 만나 그들로부터 자세히 안내를 받게 된 것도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사울과 사환이 성읍으로 올라가서 성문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바로 그 순간 사무엘이 산당으로 가기 위해 성문을 향해 마주 나오는 것도 하나님의 예비하신 손길 가운데 있었고요. 사울이 성으로 오기 전날 저녁쯤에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사울에 대해 미리 말씀하신 것도 이 만남을 예비하신 하나님의 손길이라고 느낄 수 있는 부분입니다. 역사적인 만남을 위해서 하나님은 모든 것을 예비하셨고 성경은 그 역사적인 만남을 자세히 적어 내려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만나기 전날 사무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십니까? 내일 저녁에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너에게 보낼 것인데 그러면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서 지도자를 삼으라는 거예요. 구약 성경에 보면 기름을 붓는 내용이 종종 등장을 하는데요. 이 기름을 붓는 의식은 성막의 성물에 기름을 붓는 의식과 가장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기름을 부을 때 감람유를 사용하는데 왜 성물에다가 기름을 붓습니까? 이 물건은 하나님 앞에 성별된 물건이다라는 의미로 기름을 붓는 거예요. 그리고 성물뿐만 아니라 제사장에게도 기름을 붓는데 그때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은 하나님의 성별된 존재라는 의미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성별된 사람을 지도자로 삼을 때 꼭 기름을 부었어요. 그래서 구약 시대에는 대개 왕이나 제사장, 선지자에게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러니까 기름 부음을 받는 복은 축복 중에 축복이었지요. 하나님의 특별한 사명을 받고 성별된 존재에게는 기름을 부었고요. 이 놀라운 축복이 사울에게 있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사울에게 기름을 부어 지도자로 삼으라는 음성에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사울에 대해 계속 말씀을 하십니다. 16절 하반절을 보세요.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았노라. 그런 음성을 하루 전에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실질적으로 사무엘은 사울이라는 사람을 잘 몰랐지요. 근데 사울을 볼 때 하나님께서 바로 그 순간에 사무엘에게 또 말씀을 하십니다. 17절 보세요. 보라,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다스리리라. 사울이 오기 전날에도 말씀하시고 또 사울을 볼 때에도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철저히 그들의 만남을 계획하시고 그 만남에 개입을 하십니다. 그래서 바로 그 순간 둘이 역사적인 만남을 가지게 되었지만 영문을 모르는 사울이 아무 생각 없이 사무엘에게 묻습니다. 선견자의 댁이 어디인지 가르쳐 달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선견자라는 거지요. 너희보다 앞서 산당으로 올라가라. 너희는 나보다 먼저 올라가라는 거예요. 이 저녁 때 나와 함께 먹기만 하고 아침에 너를 보내면서 내 마음에 있는 거를 말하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사울이요, 사무엘의 그 말과 태도에서 뭔가 신비한 기운을 느꼈겠지만, 그래서 마음도 끌렸겠지만, 그래도 편안하게 먹고 마실 마음이 있었겠습니까? 암나귀들 생각나고 자기를 염려하고 있는 아버지도 분명히 생각이 났겠지요. 먹고 자고 가라는 말에 사울이 초조함을 느꼈을 겁니다. 그 마음을 알고 사무엘이 덧붙여서 뭐라 그래요? 잃어버린 암나귀들 염려하지 말라고 이미 찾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너와 네 집을 사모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무엘의 말에 사울이 깜짝 놀라서 이런 말을 하죠. 난 이스라엘 지파 중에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 일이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사울이 겸손해서 자신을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라고 했을까요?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베냐민 지파가 당시에 가장 작은 지파였지요. 사사기 19장 이하에 나오는 그 기브아 깡패들에 의한 레위인 첩 강간 살인 사건으로 인해서 베냐민 지파와 이스라엘 나머지 지파 사이에 동족 상잔이 벌어집니다. 그 사건으로 인해 이스라엘 나머지 11지파에 의해서 베냐민 지파가 대부분 멸족된 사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그때 동족 상잔으로 베냐민 지파 사람이 딱 600명 남지요, 남자만. 그리고 그 명맥을 이어가게 됩니다. 지파의 명맥은 있게 되지만 실질적으로 가장 작은 지파가 돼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의 섭리가 얼마나 오묘하냐면 얼마 전까지는 멸족의 화를 당해서 이스라엘 12지파 가운데 가장 작은 지파였는데 이제는 그 가장 작은 지파에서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리는 초대 왕이 탄생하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섭리가 이렇게 참 놀라워요. 여러분은 혹시 자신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사십니까? 나는 가장 작은 지파의 베냐민 사람 같은, 다시 말해서 무슨 학력이나 외모나 물질이나 출신 지역이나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 자기 자신을 혹시나 폄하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의 외적인 모습이 아무리 연약해 보인다고 해도 그런 마음 가질 필요 전혀 없습니다. 진정 여러분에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다면, 다시 말해서 여러분 안에 주님을 모시고 주님과 함께 사는 인생이라면 여러분은 분명히 하나님의 역사를 감당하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이라는 게 그래요. 세상 사람들은 조건이 어떻고 눈에 보이는 게 어떻고 상황이 어떻고 이런 것들을 가지고 평가를 하지만 우리는 사실 그런 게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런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내 안에 계신 주님이 내 인생의 진정한 주님이신지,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그분의 인도하심과 그분의 섭리를 철저하게 믿으며 그 말씀대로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는지, 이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요, 역전의 하나님이세요. 그 역전의 하나님께서는 그분을 의지하는 자기 백성에게 그분의 속성대로 그분의 성품대로 멋있는 인생의 역전타를 날리는 그런 역전주자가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날마다 그 하나님만 의지하며 사시기 바래요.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신뢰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시라고요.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힘든 게 뭐 같으세요? 사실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힘든 건 뭐냐면 눈에 보이는 상황이나 내가 경험한 경험이나 내가 알고 있던 지식이나 이것하고요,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하심하고요, 충돌이 일어날 때 내가 과연 어느 쪽으로 가느냐, 이게 사실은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소위 오래 신앙생활하고 믿음 좋다고 하는 분들 가운데서도 이 부분이 해결이 안 돼서 늘 동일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분들을 굉장히 많이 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인도하심대로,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그 뜻대로 순종하며 가는 게 신앙생활이에요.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던, 어떤 경험을 했던, 어떤 지식을 가지고 있던 그거 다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의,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쭉 봐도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이 생각하고 경험하고 알고 있던 모든 것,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섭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거지요. 바라기는 오늘 하루, 아니 여러분의 남은 평생이 하나님 앞에서 그 하나님의 섭리를 철저하게 믿고 나의 주인 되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온전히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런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를 맛보고 누리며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는 한 치 앞도 내다보지 못하는 그런 연약한 존재이지만 우리의 모든 삶의 마스터 플랜을 가지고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하나님의 섭리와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철저하게 신뢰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셔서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사람 앞에서도 어떤 조건이 주어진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 신뢰하여 그 주님 뜻대로 순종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요 주님의 종인 우리들은 그렇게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가장 복된 삶을 살 수 있음을 깨닫고 날마다 날마다 믿음으로 반응하며 믿음으로 순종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